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미네이트 이론 다섯 번째로 제로강성 행렬 요소의 분포에 대해서 대칭 행렬부터 요약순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플라이 스티어가 있는 강성 행렬을 모두 골라보십시오. Symmetric laminate, Symmetric balanced laminate, 균질한 등방성의 Symmetric laminate, Cross ply로 구성된 Symmetric laminate, antisymmetric balanced laminate, asymmetric balanced laminate. 플라이 스티어는 타이어 벨트의 교차결합 강성에 의하여 발생합니다. 여기 그림에서 노란색 원으로 표시한 모든 강성 행렬 요소는 교차결합 힘이나 모멘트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플라이 스티어의 발생 원인 후보가 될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 벨트가 발생시키는 플라이 스티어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현상은 동그란 타이어의 원호 길이 S가 노면 접촉부에서 평편화되면서 직선 길이 D가 되기 때문에 길이가 줄어들어야 하고, 이 때문에 상대적으로 압축힘이 노면 접촉부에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전후 방향의 상대적인 압축힘 NX가 교차결합 강성에 의한 비틀림 변형을 발생시키는지가 중요합니다. 전후력과 관련된 교차결합 행렬 요소 A16와 B16가 제로가 아닌 값을 갖게 되면 노면 접촉면에 왜곡을 발생시켜서 플라이 스티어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들 A16와 B16를 반드시 제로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판들의 조합 순서가 중요합니다. 교차결합 강성을 없애기 위하여 판들을 어떤 순서로 조합해야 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Symmetric laminate에서는 모든 비행렬 요소들이 제로이나 면내 교차결합 강성 요소인 A16과 A26이 모두 제로가 아닌 값을 갖습니다. 따라서 플라이 스티어가 발생합니다. 균질한 등방성의 symmetric laminate에서는 모든 비행렬 요소들이 제로이고 이에 더하여 A16과 A26까지 모두 제로입니다. 따라서 플라이 스티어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Cross ply판의 symmetric laminate에서도 모든 비행렬 요소들이 제로이고 A16과 A26 마찬가지로 모두 제로입니다. 따라서 플라이 스티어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많은 저자들이 여기 보이는 형태의 cross ply laminate를 antisymmetric cross ply laminate라고 정의하지만 이는 antisymmetric이라는 정의가 중립면에서 똑같은 거리를 떨어져 서로 반대 방향에 있는 ply 코드각이 서로 반대라는 것과 위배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cross ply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0 코드각이 플러스 0 코드각과 같고 마이너스 90 코드각이 플러스 90 코드각과 같기 때문에 symmetric과 antisymmetric은 똑같은 cross ply laminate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를 구별하기 위해서 여기에서는 antisymmetric이라는 표현 대신에 cross antisymmetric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로 합니다. Cross antisymmetric laminate에서는 비강성 행렬 전체가 제로는 아니지만 B16과 B26이 제로이고 A강성의 A16과 A26이 또한 모두 제로입니다. 따라서 플라이 스티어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Asymmetric cross ply laminate도 cross antisymmetric cross ply laminate와 같은 요소들의 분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강성 행렬 전체가 제로는 아니지만 B16과 B26이 모두 제로이고 A강성 행렬의 A16과 A26 요소가 모두 제로입니다. 따라서 플라이 스티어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Symmetric balanced laminate에서는 모든 비행렬 요소들이 제로이고 A16과 A26 또한 모두 제로입니다. 따라서 플라이 스티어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Symmetric balanced laminate의 또 다른 예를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모든 비행렬 요소들이 제로이고 A16과 A26이 또한 모두 제로입니다. 따라서 플라이 스티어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Antisymmetric balanced laminate에서는 A16과 A26은 제로이나 B16과 B26이 제로가 아닙니다. 따라서 플라이 스티어는 발생합니다. Asymmetric balanced laminate에서도 A16과 A26은 제로이나 B16과 B26이 제로가 아닙니다. 따라서 플라이 스티어가 발생합니다. 퀴즈에 대한 답은 1번 Symmetric laminate, 5번 Antisymmetric balanced laminate, 6번 Asymmetric balanced laminate가 되겠습니다. 내용을 요약해보면 타이어 노면 접촉면이 평편화되면서 발생하는 전후 방향의 힘으로 교차결합에 의한 노면 접촉면의 변형이 발생하면 플라이 스티어가 발생합니다. 강성 행렬 요소 A16와 B16는 교차결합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플라이 스티어의 발생 원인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들을 최소화시켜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판들의 조합 순서가 중요합니다.
플라이 스티어를 발생시키지 않는 판들이 조합된 라미네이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Symmetric balanced laminate, 균질한 등방성의 symmetric laminate, Cross ply로 구성된 symmetric laminate가 되겠습니다. 이전에 출시된 비디오를 보시면 앞으로의 비디오를 더욱 잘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전 비디오 H35에서는 강성행렬 요소 각각의 역할을 알아내는 방법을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강성 행렬 요소를 이해하는 방법과 역강성 행렬 요소를 이해하는 방법, 그리고 라미네이트 코드에 대해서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다음 비디오는 플라이 스티어 11번째, 라미네이트 이론 6번째 파트로서 플라이 스티어를 제로로 만드는 라미네이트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무료 구독을 하시면 새로운 비디오를 가장 빨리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